저희 상락수차가버섯 블로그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을 기원하며 폐로 전이된 전립선암 사기 환우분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보내주신 편지글 내용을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고요. 참고로 소식을 전해주신 분은 환우분의 아드님이세요. 그리고 현직 의사 선생님이십니다. 전립선암을 알게 된 사연. 그 환우분은 보내주신 편지글을 쓰신 분의 아버님으로 평소 전립선 비대증이 있으셔서 오 년 넘도록 동네 개인병원에서 전립선 비대증 약을 복용하며 주기적으로 확인을 해오고 있으셨습니다. 참고로 환우분은 전남 광주에 계시는 칠십구 세 환우분이십니다. 약 이 년 전 피에스에이 수치가 많이 오르고 항생제를 처방받아 복용해도 차도가 없어서 종합병원급에서 정밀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겠다는 동네 병원의 권유에 따라서 종합병원에서 씨티 촬영을 받으셨어요. 뭐 최종 확정은 아니지만 씨티 결과 전립선암으로 진단, 주위 조직이나 골 전이는 없는 경미한 일에서 이 기로 처음에는 생각을 하셨는데요. 그런데 씨티상에서 폐 쪽에 결절이 조금 보이는 것 같다는 소견이 있었어요. 그래서 정밀한 검사를 위해서 인근 대학병원에서 다시 씨티 촬영을 하였고요. 양쪽 폐에 십여 개 이상씩 폐 결절이 보였고 폐로 전이가 된 상태에서 심각한 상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혹시 피에스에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피에스에이란 전립선에서만 생성되는 단백질인데요. 피에스에이는요, 주로 전립선암의 조기 진단 및 치료 판정이나 추적 검사에서 가장 유용한 전립선암 종양 지표, 즉 전립선암 표지자입니다. 이 피에스에이를 검사하는 방법은 간단한 혈액 검사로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피에스에이가 많이 높으면 전립선암일 가능성이 높답니다. 물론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 염의 경우에도 피에스에이 수치가 상승할 수 있고, 또한 방광경 검사 혹은 직장수지 검사 후에도 피에스에이 수치가 약간 상승할 수도 있어요. 참고로 이 피에스에이는요, 연령에 따라서 정상 수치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오십에서 오십사 세인 경우에는 삼 점 영 이하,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인 경우에는 삼 점 오 이하, 칠십 세 이상인 경우에는 사 점 영 이하를 정상 범위로 보고 있고요. 이 피에스에이 수치가 십 점 영 이상인 경우에는 암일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피에스에이 수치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은요, 위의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 아버님이 선택한 폐전이 전립선암 사기 치료 방법, 처음 전립선암 진단을 받고 수술을 할 것인지 아니면 방사선이나 약물 치료를 할 것인지 고민하던 중 그 양쪽 폐에 전립선암이 전이된 것이 발견됨에 따라서 사실 방사선 치료나 수술이 큰 의미가 없게 되었습니다. 대학병원 담당 교수님은 호르몬 치료, 약물 치료 외에는 다른 치료가 의미 없다고 이야기를 했고, 일 차적으로 호르몬 약물 치료로 높아진 피에스에이, 당시 아버님의 피에스에이는 사십에서 오십 정도였어요. 이것을 조절해 보기로 했습니다. 호르몬 치료 전에 폐에 있는 결절 중에서 큰 것 두 개에서 세 개를 조직 검사하면서 폐의 일부를 절제하는 수술을 하였고요. 최종적으로 전립선에서 전이된 암으로 밝혀졌습니다. 폐로 전이된 전립선암 사기 진단으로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가 모두 불가능하게 된 상황에서 폐로 전이된 병소들을 보면서 대학병원에서는 호르몬 약물 치료밖에는 다른 치료는 큰 의미가 없다고 했습니다. 일단 높아진 피에스에이 수치를 잡는 것, 그리고 폐로 전이된 병소가 더 번지거나 커지지 않기를 바라면서 호르몬 치료제만 드실 경우 약 이 년 후부터는 호르몬제에 반응하지 않는 암세포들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이 호르몬제에만 의존할 수가 없어서 가족 상의 끝에 병원 치료 외에 한방병원이랑 그리고 전립선암에 좋다고 알려진 여러 방법들을 병행하셨습니다. 또한 식이조절 및 운동도 같이 하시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셨죠. 삼 개월 후 씨티를 통해서 폐에 전이된 병소 확인을 원하시면서 우리 아버님은 내심 없어지기를 기대하시는 눈치였는데요. 의료업에 종사하고 있는 우리 아드님으로서는 그것은 기대하기 어려운 점이고, 현실적으로 폐 병소가 더 커지거나 많아지지 않고 조절되는 것으로 만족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우리 아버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 후의 씨티 촬영 결과는 너무도 믿기지 않는, 담당 의사도 깜짝 놀라는 결과가 나타났죠. 폐에 전이되었던 병소들이 씨티상에서 거짓말처럼 거의 사라지고 깨끗하게 된 것입니다.
솔직히 이것이 어떤 한 가지 방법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버님이 호르몬 치료랑 식이요법, 운동 등도 꾸준히 열심히 하시면서 몸 상태가 많이 호전되었다는 것을 스스로 느끼시는 것 같았습니다. 아버님이 해오신 전립선암의 식사 식이요법. 식사 및 음식은 암에 이로운 음식들 위주로 섭취하였습니다. 육류, 술, 담배 등을 삼가고 생선과 같은 날음식, 커피, 튀긴 음식 등 일반적으로 삼가해야 할 음식들을 가능한 줄이고 토마토, 야채, 현미밥 등 권장하는 음식들을 드시면서 무리가 되지 않는 걷기 위주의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였습니다. 아버지께서 폐에 전이된 병수도 사라지고 하자 그 중점적으로 해오신 방법을 중단하고 삼 개월 정도 호르몬제만 복용하였어요. 하지만 삼 개월 후 피에스에이 수치가 다시 높아졌고 그래서 중단했던 방법을 다시 시작하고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다. 희망의 소식 이야기는 제품과 무관한 그분들이 실제 겪어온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 희망이 되길 소망합니다. 상락수입니다.